드디어 오늘이네. 미카와 축제는 순조로울까? 놀이 제작 상황도 궁금하고 빨리 가서 확인해보자.
야에 궁사님이 일러주신 주의사항과 의식에서 외울 주문을 모두 인쇄해서 배포했어요.
일처리 효율이 훌륭하네. 텐류봉행 쪽은 어때?
텐류 봉행의 수비도 악몽의 파편에 맞춰 조정했습니다. 도플갱어 문제가 해결된 덕에 여러 효율이 높아졌어요.
아, 다들 여기 있었구나.
대표도 왔네. 그럼 이제 행사장의 수비 작업은 끝난 거겠지?
그래도 방심하면 안 돼. 각자 맡은 소임을 다해야 쇼군님과 여행자가 전력을 다할 수 있을 거야.
<laughs> 너희가 있어서 정말 안심이야.
<laughs> 미카와 축제 준비가 마무리되어가는 만큼 남은 일은 저희로도 충분하니 아야카를 더 필요로 하는 곳으로 보냈죠.
더 필요로 하는 곳?
지금 인력이 부족한 것은 오히려 놀이를 완성하는 팀이에요. 그래서 아야카 말고도 다른 지원자들을 투입했죠.
행사장을 돌아다니다 보면 아마 만날 수 있을걸? 아, 저녁에 최고의 놀이 선정하는 것도 잊지 말고. 여기저기 잘 돌아다녀 봐. 여기가 즐거움으로 가득할수록 계획이 더 순조롭게 진행될 테니까. 그리고 얼추 다 됐다 싶으면 만나러 가보고.
아, 대장! 황새치 2번대 전원 격리!
그러게. 처음에 얘기했을 땐 썩 내켜하지 않더니 네가 대표로 나온다니까 황새치보다 더 빠르게 달려오더라.
솔직히 와타츠미 섬에는 아직도 나루카미 섬의 축제나 안위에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황새치 2번대 대장과 관련된 일이라면 모두가 기꺼이 도울 거예요.
호의니까 기꺼이 받아들이면 돼. 아무리 아라이토가미 무녀라도 공허한 구호 하나에 와타츠미 섬과 나루카미 섬이 과거를 모두 내려놓게 할 순 없는 거야. 오랜 세월과 빈번한 교류가 필요한 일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구체적인 사람이지. 네가 대표로 나선 축제, 미즈키 씨가 제안한 협력, 이 모든 게 와타츠미 섬 사람들이 외부로 나아가는 다리가 될 거야.
이렇게나 사려 깊다니. 나이는 적지만 성숙함만은 또 다른 무녀에게 뒤지지 않네요.
미즈키! 아, 잠은 잘 잤어?
괜찮아. 정신이 한계를 넘어서면 가끔 강력한 잠재력을 폭발시키기도 하거든. 내가 상담했던 환자들처럼 말이야. 그래도 다행히 의식은 늦지 않게 준비했어. 이제 미카와 축제도 우리의 놀이도 문제 없을 거야. 여행자, 악몽의 파편이 나타나면 바로 의식을 시작하겠지만 결계 발동까진 시간이 필요해. 그때 그걸 막을 수 있는 건 너랑 쇼군님뿐이야. 어젯밤 아이사 대중탕에 가기 전에 내가 한 말 기억해? 인간도 요괴도 심지어는 신도 감정이 풍부한 존재라면 누구든 마음의 병에 걸릴 수 있어. 강인해 보여도 사실 마음의 병과 함께 살아가는 데 익숙해진 것뿐 무탈한 건 절대 아니야. 응. 네가 있다면 쇼군님도 더는 혼자 짐을 짊어지지 않으셔도 될 거야.
그나저나 야시로 봉행해서 나눠준 쪽지는 어떻게 읽는 거죠?
아, 그건 미코가 쓴 거예요. 예전부터 이렇게 복잡하게 말하길 좋아했죠. 가서 직접 물어보시는 게 어때요?
다른 분한테 물어볼게요.
큰 멍멍이 무섭나? 어디 보자. 뇌명의 천존이여, 부름을 들으소서.
이 퍼즐은 이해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조정하면 전달이 더 잘 될 것 같은데.
정말이네. 전혀 생각도 못했어. 역시 아야카야. 데려오길 잘했어.
워낙 틀이 잘 잡혀 있어서 의견 드리기도 쉬웠던 거예요. 아, 여긴 언제?
방금 전에. <laughs> 금방 적응하는구나. 혹시 전부터 놀이를 만들고 싶었던 거 아니야?
그걸 기억하고 계셨군요. 오빠가 저쪽 일은 문제 없다고 해서 그래서 요이미야에게 일손이 부족한지 물어봤어요. 다행히 폐를 끼치진 않은 것 같네요.
폐라니 무슨 소리야! 안 그래도 막힌 참이었는데 네가 와줘서 다행이었지.
막혔다는 건 놀이를 못 만든다는 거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어떻게든 만들면 된 거겠지.
여행자님, 궁사님께 들었어요. 악몽의 파편을 상대하는 건 굉장히 위험해서 다른 사람들은 밖에서 지원하는 게 고작이라고요. 최선을 다해 여행자님이 무사하길 기도할게요. 꼭 몸조심하세요.
좋아! 여행자가 가장 어려운 일을 맡았으니 우리도 더 힘을 내야지.
네, 사유, 어젯밤은 잘 잤어? 더 쉴래?
이번 한 번이라면 조금 힘내도 키 크는데 문제 없을 거야.
너구리 요괴 힘내라낭!
<laughs> 토마영 씨, 상황은 들었어. 그래서 우리 아라타키 최강 무쌍놀이 제작팀이 지원하러 왔다고.
역시 우리 아라타키파가 나서야죠.
저 시끄러운 녀석들은 일단 무시해주세요. 다만 놀이 설계자 자격증이라면 저한테 있어요.
다들 미안해. 놀이 제작에만 집중하느라 킨카쿠, 긴카쿠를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어.
토마 형님 잘못이 아니다낭! 대단한 너구리 요괴 쇼우세이도 몰랐다낭!
여행자, 페이몬!
신경 쓰지 마. 정 미안하면 외눈 동자승이랑 애들의 유지를 잘 이어받아 멋진 놀이를 완성해줘.
형님, 멋진 대사긴 한데 유지라는 단어는 그럴 때 쓰는 게 아니에요.
에이, 그냥 남겨진 소원이라는 말 아니었어? 켄타, 대체 어디서 배워온 거야?
김뿌로니 바보다. 놀이 만들 수 있나?
<laughs> 알겠어. 아이들의 의지는 내가 이어받을게.
그러고 보니 진짜 외눈동자승이랑 애들은 어디 있어? 그리고 테츠노스케는?
기절한 외눈 동자승이랑 아이들은 테츠노스케가 보금자리에서 보호하고 있었대. 악몽의 파편의 영향을 받긴 했지만 착한 본성은 그대로였던 거지. 테츠노스케 일행은 혼란을 일으킨 벌로 의식 준비를 돕고 있어. 밤샘 야근을 제대로 체험해봐야 한다나? <laughs> 네가 문제의 원인을 해결하면 모두를 불러올 생각이야. 외눈 동자승, 여우요괴, 갓파, 그리고 킨카쿠, 긴카쿠, 테츠노스케까지 다 함께 통쾌하게 아키츠 하르파스툼을 즐겨보자!
최종 보스 펑펑 대마왕은 역시 내 모습을 사용하는 게 좋겠지? 이 뿔 좀 봐. 얼마나 멋져!
형님 최고!
어째 수준이 킨카쿠, 긴카쿠, 테츠노스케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아.
토마 씨, 혹시 말하기 곤란하신 얘기가 있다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처리해버릴 테니.
뿔없는 언니 역시 무섭다 낭.
<laughs> 괜찮아요. 펑펑 대마왕이 하르파스툼에 맞아 패배하는 결과만 이토 씨가 받아들이신다면요.
최대 출력!
왔어? 전투를 시작하기 전엔 마음을 가라앉히는 게 좋아. 해결 못한 일이 있으면 마무리하고 와. 그래, 그럼 함께 들어가자. 일심정토를 떠난 후로 이럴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아. 이나즈마 시가지에서든 신성한 벚나무 앞에서든. 아니야, 꼭 나쁜 일은 아닐 수 있어. 일심정토에 있으며 인과를 보지 못한다 해서 과거의 인과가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
그 인과는 미래의 어느 날 반드시 재림할 테지. 신이라 해도 그걸 완전히 끊을 순 없어. 그러니 보지 않고 듣지 않고 말하지 않는다 해서 진정한 고요함에 도달할 순 없는 거야. 이번에는 몽상의 일태도를 휘두르는 대신 옆에서 너를 도울게. 꿈으로 꿈을, 환각으로 환각을, 좋은 꿈으로 악몽을 덮는 이 계획의 성공 여부는 너에게 달렸어.
이번에는 홀로 그 일검을 감당할 필요 없어요.
완성인가?
정말 제때 끝냈네.
끝이다.
끝났다! <laughs> 역시 우리 아라타키파야!
역시 우리 아라타키파!
뭐야 저건?
당황하지 마. 전원 계획대로 움직인다.
여행자, 준비해. 좋아, 그럼 가자. 일심정토에서 너와 함께 싸우는 날이 오다니 인간란 참 신기하네. 여행자, 조심해.
네 명의 천종이여, 부름을 들으소서!
사악함 바로잡으리.
허공의 허상으로 진심을 숨기리니.
신의 힘을 허락할게. 내가 너를 지켜줄게. 적의 공세가 무너졌어. 몰아붙여.
네 명의 천존이여, 부름을 들으소서.
허공의 허상으로 진심을 숨기리니!
경외를 담아 신의 위엄을 청하나이다.
정신 차리십시오. 미코시님, 미코시님, 괜찮습니까?
마물에게 먹혀버리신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
어떻게든 반드시 치료해.
이런 악몽은 저희도 방법이 없어요.
저 아주 긴 악몽을 꾼 것 같아요.
마음 놓고 푹 자. 이번에는 분명 좋은 꿈을 꿀 거야.
지난 사흘은 모두에게 잊지 못할 날들이었을 거야. 불안하기도 하고 지쳤을 수도 있지. 하지만 오늘 밤은 모두 지난 일을 잊고 가장 즐거운 놀이와 가장 순수한 기쁨을 만끽하길 바래. 물론 그 전에 우리의 대표님이 최고의 놀이 주인공을 발표해야겠지?
외눈 동자승 녀석들이 알면 어떤 표정을 지으려나?
뭐, 딱히 표정이랄 건 없지 않을까요?
수상팀에게는 야시로 봉행에서 준비한 상금과 황금 너구리 트로피를 수여할 거야. 또한 임시로 추가된 특별상을 특별 게스트가 수여하기로 할게.
선언한다. 특별상 최고 몰입감상의 수상자는 공포놀이 도플갱어 괴담의 꿈을 만든 킨카쿠, 긴카쿠, 테츠노스케.
그렇게 된 거였구나. 진짜 귀신이라도 만난 줄 알았는데 공포놀이였어. 이야, 몰입감 최고네. 너구리 요괴는 대단하구나.
이러면 사람들도 더는 요괴의 장난을 두려워하지 않겠죠.
궁사님과 쇼군님은 요괴들도 더는 인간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라셔.
나루카미의 이름으로 이 상을 수여하며 인간이 너희의 평온을 함부로 방해하지 않을 것을 약속한다.
쇼군님은 좋은 사람이야!
쇼군님은 좋은 사람!
<laughs> 막부에서 조사팀을 파견한 건 처음부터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였어. 그리고 세상은 넓으니까 인간과 요괴가 함께 살 공간쯤은 있겠지.
야, 친구! 어젯밤 아이사 대중탕에 갔었다며? 이번에 모두를 불러다 아이사 대중탕에서 축하연을 열 생각인데 어때? 너도 가자!
네, 어젯밤에도 한번 갔다 왔는데.
에이, 그치만 어제 못 간 사람도 있잖아. 시노부라든가 고로 형씨, 아야토 형씨도.
쉽게 말해, 형님도 얘기를 듣고서 가고 싶어졌단 거야.
에이, 아무튼 다 둘러보면 와서 얘기해줘. 다 같이 가서 온천을 즐기는 거야. 어때? 이제 출발할까? 출발한다. 좋았어. 목표는 아이사 대중탕이다. 아하하하하! 여기가 제일 뜨거운 곳인가 본데. 오늘 누가 온천에서 제일 오래 버티는지 한번 겨뤄보자구.
<laughs> 이토 씨가 그렇게 말하시는데 거절할 수야 없죠.
정말이지. 이게 무슨 사우나도 아니고.
온천 좋아. 온천에서 잠들면 안 돼!
으아, 다리 무거워졌어. 머리도 좀 어지럽고. 으아.
<laughs> 고로 형씨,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되지.
거기! 욕장에서 소란 피우지 마!
<laughs> 이토 씨는 언제나 기운이 넘치시네.
오빠, 대국 중에 한눈 팔면 안 되지.
후! 경기가 가장 치열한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여행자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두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저라면 차근차근 접근해서 우세를 다질 거예요.
적극적인 공세로 승부수를 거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오, 이런 묘수라니. 이번 판은 제가 졌네요. 그럼 아까 뽑은 순서대로 다음 차례는 아야카, 재밌게 놀렴.
아, 응, 잘 부탁드려요.
유메미즈키 씨, 미카와 축제 이거 물건이네요. 요 며칠 가게에 온 손님이 평소의 3배에 달합니다. 이번 달 영업 매출이 이 정도는 될 거예요.
훌륭하네요. 이번 달에는 야외 출판사를 넘어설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무슨 일이길래 그렇게 좋아해? 나는 안 부르고?
아, <laughs> 별거 아니야.
아, 그러고 보니까 좋은 소식을 알려준다는 걸 깜빡했네. 미카 축제의 수익 중 30%는 야외 출판사가 가져갈 거거든. 이번 달에 아마 매출 신기록을 세울 것 같아. 얼른 나 축하해줘.
뭐?
그럼 야외 출판사를 향한 유메미즈키 씨의 333회 매출 도전에서 준우승을 차지하신 걸 축하하기로 하죠.
오늘 밤엔 모두가 좋은 꿈을 꾸기를.